안녕하세요, 이라훈입니다. 여러분, 제가 급하게 쇼츠를 만드는 이유가 있는데요. 각설하고 30분 후에 나오는 크라마 반드시 잡아주셔야 됩니다. 그 이유가 새로운 신규 던전 어비스, 네, 또 다른 심연으로의 퀘스트를 받으려면 필드보스 크라마를 잡고 나서 나오면 만날 수 있는 이비, 네, 그 이비를 만나서 선행캐를 진행해야 되는데요. 이게 크라마를 못 잡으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진행이 안 돼요. 네, 다들 여기서 기다리고 있죠. 그리고 12시에 이 퀘스트를 클리어하지 못하면 다음 필드보스는 6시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지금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라도 만드셔야, 네, 필드보스 크라마를 잡으셔야 합니다. 캐릭터별이에요. 캐릭터별. 네, 확인하시고 꼭 완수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